센터님에게 전화를 걸게요.
네, 어르신 어디가 불편하세요?
예, 선생님, 제가 지금 머리가 너무 아프거든요.
아, 지금 댁에 계신 거죠?
예.
저희가 지금 방문 드릴게요. 지금 송산 어르신 댁에 한번 방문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제가 지금 갔다 올게요.
네네.
네네.
예, 독거노인 응급 안전안심 서비스는 65세 이상 댁에서 혼자 생활하시는 어르신들에게 안전한 생활을 영위하실 수 있도록 5가지 유형의 센서를 설치해서 어르신들의 동작이나 문 열림이나 그리고 또 화재로부터 안전하게 돌보아드리는 복지관과 보건복지부가 같이 시행하고 있는 어르신을 위한 최신 디지털 돌봄 사업입니다. 어르신 댁에 설치하는 장비는 응급상황에서 어르신을 호출하는 응급호출기, 문이 열리고 닫히는 것을 감지하는 문 열림 감지기, 그리고 화재 감지기, 또 어르신들이 움직였을 때 감지하는 동작 감지기로 구성되어 있고요. 게이트웨이 내부에는 레이더 센서로 무선으로 어르신들의 호흡과 맥박을 측정해서 1분 단위로 저희들 시스템으로 전송이 되는 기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르신!
동시에 119와 응급안전안심 응급요원이 게이트웨이를 통한 영상을 어르신 가정을 확인을 하고 응급에 대응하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직접 출동을 해서 어르신들의 안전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저거 설치한 이후로 굉장히 안심이 되고 마음이 평온함을 느껴요.
네, 저희 응급안전안심서비스 대상자는 만 65세 독거노인하고요. 한 분이 중증 환자시면 되고요. 노인 부부 만 75세 이상, 그래서 도송가구 손자녀가 24세 미만, 우선적으로 기초수급자 차상위를 해서 우선 설치해드리고 나머지는 순차적으로 설치를 해드립니다. 응급 안전 안심 서비스 많이 신청해주세요.
당진시 전동보장구 이용 장애인 배상책임보험을 안내합니다. 당진시 거주 장애인 또는 65세 이상 어르신은 별도의 절차 없이 자동 가입되는데요. 전동보장구 이용 중 사고가 발생했다면 사고 접수 후 안전한 보상 처리 받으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마을만들기 지원센터에서 주민주도 마을만들기 소액 지원 사업을 공모합니다. 마을에 필요한 부분을 내가 기획하고 실천하는 경험을 할 수 있는 사업인데요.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당진시 마을만들기 지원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당진관내 사업체를 대상으로 2024년 전국 사업체 조사를 실시합니다. 기업 관련 정책뿐만 아니라 경제 통계 및 각종 연구의 기초가 되는 조사인데요. 조사 대상 사업체에 적극적인 협조 바랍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에서 도시농업 전문가 양성과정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자격증 취득을 희망하는 당진 시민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한데요. 도시농업 전문가 양성 과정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30 학생 독립만세운동 기념관의 개관을 안내합니다. 이 기념관은 충남 최초의 학생주도 만세운동인 30 만세운동을 기리기 위해 건립되었는데요. 다가오는 제105주년 3.1절을 맞아 기념관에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